윤상근 기자 입력 이천십칠년 시월 이십사일 이천삼백이십칠 조회 삼백칠십육 페이스북 트위터 라인 웨이보 사진 제이티비씨 뭉쳐야 뜬다 방송화면 트와이스 멤버 모모가 겁쟁이로서 면모를 연이어 선사했다. 이십사일 방송된 제이티비씨 뭉쳐야 뜬다에서는 트와이스 멤버들이 김용만, 정형돈, 김성주, 안정환과 베트남 다낭에서 패키지 여행을 즐기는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모모는 놀이동산에서 연이어 겁을 내는 모습을 보였다. 다른 멤버들은 천오백 미터 위에 설치된 모노레일을 즐기며 스피드를 내는 모습을 보였다. 하지만 모모는 스피드를 내지 못한 채 불안하게 갔다. 모모 뒤에 출발한 김용만은 모모가 너무 천천히 가자 속이 타는 모습을 보였다. 모모는 이에 앞선 자이로드롭에서도 엉엉 울면서 연신 소리를 지르기도 했다. 관련 기사 윤상근 에스지와이오엔 골뱅이 엠티 점 씨오 점 케이알 머니투데이 스타뉴스 가요 담당 윤상근 기자입니다. 이 기자의 다른 기사 보기 저작권자 저작권 리얼타임 연예스포츠 속보 스타의 모든 것 스타뉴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더보기 최신뉴스 더보기.